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리노드 인사팀 에드먼입니다.
트리노드 인사팀 줄리아.
줄리아, 트리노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시점이 있다면 언제예요?
네, 저는 아무래도 입사 첫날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어, 초기의 기억이 가장 많이 남더라고요. 이렇듯 입사 초기의 기억, 경험이 미치는 영향이 결코 적지 않은데요. 새롭게 합류하는 트리티브들의 긍정적인 초기 경험과 적응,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를 통해 자신이 가진 능력을 발휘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뉴비 어드벤처를 기획하게 된 거잖아요. 약 일 년간 진행이 되는데 어떤 여정인지 한번 소개해 드려볼까요?
트리노드 온보딩은 입사 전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welcome letter인데요. Welcome letter는 입사 예정자분들에게 소속팀 리더가 직접 작성하는 환영 편지입니다. Welcome letter에는 팀원 소개부터 앞으로 하게 될 주요 업무, 신규 입사자와 함께 만들어 나갈 팀의 방향성 등으로 신규 입사자를 위한 맞춤형 정보와 환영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경험해본 분들 후기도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실제로 welcome letter를 받아본 분들께서는 입사 전 긴장되었지만 리더의 welcome letter를 통해 정말 반갑게 맞이해 주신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덕분에 긴장을 좀 풀 수 있었다는 후기를 주셨습니다. 또 팀의 구조나 역할을 미리 이해할 수 있어서 입사 후 빠르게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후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신규입사자 오티입니다. 입사 첫날 출근하면 인사팀 담당자와 함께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트리티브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회사 관련 정보, 규정과 제도, 시스템, 복리후생 및 조직 문화 등 크게 네 가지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참고로 오티 주제는 접니다.
에드먼, 혹시 오티를 위해 준비해야 될 부분 따로 없나요?
어, 물론 없습니다. 낯선 공간에서 처음 보는 동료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살짝 긴장되거나 경직될 수 있는데요. 가벼운 마음으로 오시면 인사팀 담당자와 팀 내 메이트가 친절하게 조력할 거예요.
다음으로는 culture fit letter입니다. 입사 다음 날부터 인사팀에서 발송하는 culture fit letter인데요. Culture fit letter는 트리노드의 문화와 일하는 방식을 빠르게 익힐 수 있는 맞춤형 뉴스레터로 이 주 간격으로 총 네 번에 걸쳐 발송됩니다. 평소 트리노드에서는 Confluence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지만 처음 보신 분들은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조금 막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신규 입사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핵심 정보만을 담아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Culture fit letter를 모두 받아보신 분들의 후기로는 Confluence에 워낙 자료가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보기 좀 어려웠는데 culture fit letter 덕분에 조금 쉽게 이해하기 좋았다는 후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다음은 트리티브가 가장 사랑하는 대표적인 우리 문화 중 하나죠. 바로 팀데이입니다. 신규입사자가 발생한 팀은 입사일 기준 한 달 이내에 팀데이를 시행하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팀데이를 통해서 우리 팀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동료들과 어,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리버스 멘토링인데요. 일반적인 멘토링과는 달리 신규 입사자가 직접 관심 있는 멘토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멘토링의 주제와 진행 방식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입사 후 약 오에서 육 주차에 인사팀에서 멘토풀을 안내합니다. 신규 입사자는 일 대일 또는 일 대이 방식으로 총 이 회 멘토링을 진행하게 됩니다. 멘토링에서는 트리노드의 문화, 직무와 관련된 질문뿐만 아니라 업무 이외에도 사회생활, 삶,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 번의 멘토링당 다섯 개 이상의 질문을 해주시고 일정과 진행은 멘토, 멘티 간 직접 조율하게 됩니다. 에뜨먼, 만약 트리노드 경력직으로 입사하게 된다면 멘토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 있으신가요?
오, 진짜 많은데요. 굳이 두 가지만 꼽자면 트리노드에서의 가장 좋았던 기억과 어, 좋지 않았던 기억을 물어볼 것 같습니다.
이렇듯 리버스 멘토링을 모두 진행하신 분들께 받은 후기는 각 팀에서 협업하는 방식을 통해 트리노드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이를 통해서 회사 전체의 흐름을 더 넓게 쉽게 이해하게 되었다는 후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또 평소에 다른 층에서 근무하는 팀원들과 이야기 나누기 좀 어려웠는데 리버스 멘토링 덕분에 다양한 팀을 알 수 있어서 좋았다는 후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다음은 리더 정기 미팅인데요. 트리노드의 리더들은 절대로 신규 입사자를 방치하지 않습니다. 수습 기간 중에는 상위 리더와 정기적으로 one-on-one 미팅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서로가 업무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방향을 소통하시면 됩니다. 저 역시도 수습 기간에 회사에 적응하는 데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던 그런 활동이었어요.
에뜨먼, 그럼 정기 미팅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트리노드 입사를 앞둔 예정자분들께 꿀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물론 리더와 일 대일로 미팅한다는 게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다만 미팅의 목표가 서로 이해하고 합을 맞춰보는 것이기 때문에 앞선 미팅 이후에 진행했던 업무들을 중심으로 소통을 하시면 되고요. 사전에 업무하면서 궁금했던 점을 질문으로 준비를 해가시면 더 알찬 미팅이 될 거라 믿습니다. 자, 이제 막바지인데요. 어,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트리노드에서의 비전을 구체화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먼저 나와 비슷한 시기에 입사한 동료들과 함께 신규 입사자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가벼운 활동과 그룹 워크를 통해 함께 모인 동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고요. 트리노드의 씨이오인 맥스의 아주 솔직한 생각을 직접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규 입사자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새로운 환경 업무 방식에 적응을 하다 보면 자기 개발이나 직무 개발을 놓치기 쉬운데요. 트리노드는 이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보완하고 있습니다. 입사 후 일 년 내에 반드시 내가 희망하는 외부 직무 교육을 수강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어요. 수강료는 물론이고 장거리를 이동해야 할 경우 교통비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하다 보니 세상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트리노드는 앞으로도 새롭게 합류하신 분들이 트리노드의 문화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신규 입사자 스스로 성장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신규 입사자의 관점에서 더욱 따뜻하고 세심한 온보딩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트리노드에서 만나요.
트리노드에서 만나요.